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나님 나라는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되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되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도행전 6장 10절 말씀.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제자들이 이곳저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나누고 도와주는 일들도 많아졌어요. 그런데 저쪽에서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네요. 무슨 일일까요?
아니, 저는 음식을 받지 못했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사람 차별하는 겁니까?
아유, 저는 이번에 옷을 못 받았어요. 도와준다면서요. 참, 말뿐인 건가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나누는 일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소홀히 하면 안 되니 이 일을 맡을 사람 7명을 뽑읍시다. 네, 좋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을 선택하여 이 일을 맡깁시다.
짠! 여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7 집사가 세워졌어요. 그리고 그 중에 스데반이 있었어요. 스데반은 성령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놀라운 기적도 많이 일으켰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희가 되겠어요. 스데반이 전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아지기도 하였지만 어떤 사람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스데반을 미워하고 질투했어요.
아니, 사람들이 스데반을 따르고 있잖아. 아, 꼴 보기 싫어. 아, 우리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고 고발합시다. 아니, 그건 거짓이지 않소? 뭐 어때요? 저 스데반을 좀 골탕 먹이는 것뿐인데. <laughs>
스데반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유대 지도자들에게 스데반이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고 나쁘게 말했어요.
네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다고 들었다. 예수 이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이냐? 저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아무런 죄가 없는 예수님을 죽였어요. 제가 무엇을 거짓으로 전하고 있다고 하시는 건가요? 분하다. 날 우습게 만들다니. 법정 앞에서 뭐가 저리 당당한 거야? 저자 말하는 것 좀 보게. 우리가 마치 죄를 지은 것처럼 우리를 훈계하다니. 받아라! 그러게, 죄인은 너라고! 에이!
그러게, 죄인은 너라고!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과 그 옆에 서 계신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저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지금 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사람들이 스데반을 거짓말로 고소하고 무서운 법정에 세웠는데도 스데반은 무서워하지 않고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천사의 얼굴로 사람들을 대하고 죽기까지 담대히 나아갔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사도들은 무엇이 충만한 사람을 집사로 뽑았나요?
정답은 믿음과 성령입니다. 두 번째 퀴즈. 무서운 법정에서도 성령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했던 집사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스데반입니다. 세 번째 퀴즈. 스데반은 돌을 맞아 죽어가면서도 돌을 던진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나를 힘들게 하는 친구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도와주는 용기 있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하나님 아버지, 스데반 집사님처럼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길 원해요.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기억하며 용기 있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